리플 가격이 중요한 지지 구간인 3,600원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락의 끝일까요? 아니면 큰 반전이 시작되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순간일까요? 리플은 3,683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오늘 1.42% 하락했습니다. 이 위치는 매우 결정적입니다. 가격이 여러 차례 테스트된 지지 구간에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런 순간에 패닉에 빠져 자산을 매도하지만 사실 바로 여기에서 읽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기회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4,700원 정점에서 급격히 하락했으며 현재 가격은 3,600원에서 3,700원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은 4,081원에 위치해 있어 현재 가격과 상당한 갭을 만들고 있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점은 거래량이 58.971K로 급등했다는 것입니다. 15일 평균인 4.018을 훨씬 초과하는 수치입니다. 이 거래량 급증은 큰 활동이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내며 이 지지 구간에서 기관 투자자들의 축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3,600원 구간은 강력한 방어선이 되어 왔습니다. 가격이 이 구간으로 떨어질 때마다 항상 추가 하락을 막기 위한 상당한 매수 압력이 나타납니다. 이 패턴은 우연이 아니라 스마트 머니가 다음 큰 움직임 전에 이 수준에서 공격적으로 포지션을 축적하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2,900원 구간의 역사적 지지선도 추가 하락이 발생할 경우 강력한 안전망을 제공합니다. 이런 지지 구간에서의 거래량 급증에 대해 이해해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격이 낮은 수준에 있을 때 거래량이 폭발한다면 이것은 기관들이 대규모로 진입하고 있다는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그들은 가격이 먼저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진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매 트레이더들이 패닉에 빠져 매도할 때 매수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런 구간에서 모멘텀이 매우 빠르게 반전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현재 구간은 매우 유리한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로 진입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락 리스크는 아래의 강한 지지선으로 제한되는 반면 위쪽 이동평균선과의 갭을 고려하면 상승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이것은 가격이 이미 올라가고 모두가 시끄럽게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 큰 할인을 받을 때 양질의 자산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적절한 포지션 사이징과 계산된 손절매를 통해 자본의 안전을 유지하면서 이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천 개의 차트를 분석한 제 경험이 한 가지를 증명했습니다. 강한 지지선과 함께 과매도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할 때 반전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이런 구간에서의 움직임은 보통 빠르고 폭발적이어서 같은 가격으로 진입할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성공한 트레이더는 다른 사람들이 여전히 망설일 때 포지션을 잡을 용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시장이 계산된 리스크에 보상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거래량과 지지선에 대한 깊은 이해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수익성 있는 트레이딩과 단지 운에만 의존하는 트레이딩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시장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어 읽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의 거래량 급증은 시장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제 질문은 계산된 전략으로 이 움직임의 일부가 될 것인가요? 아니면 옆에서 지켜보다가 기회가 활짝 열려있을 때 포지션을 잡지 못한 것을 후회하시겠습니까? 이제 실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수년간 암호화폐 시장을 분석해왔습니다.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최고의 기회는 항상 시장이 망설일 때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지금처럼 횡보 구간에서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은 불안해하며 손절매를 합니다. 하지만 시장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런 구간을 황금 기회로 봅니다. 정확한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최적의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버스가 반드시 온다는 것은 알지만 정확한 시간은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리 준비하고 가장 좋은 위치에 서서 버스가 도착하는 순간 가장 먼저 타는 것입니다. 지금 XRP 시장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은 여러분에게 전략을 준비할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진입 시점과 청산 시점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여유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큰 움직임이 오기 전에 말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마법 같은 예측이나 막연한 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모든 candlestick 하나하나, 모든 지지선과 저항선 뒤에 숨겨진 시장의 언어를 읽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횡보 구간은 사실 큰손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축적 구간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더 이상 감정으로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확률에 기반한 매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트레이딩 세계에서 확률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친구입니다. 이것이 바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투자자와 계속 손실을 보는 투자자의 차이입니다. 얼마나 자주 매매하느냐가 아니라 타이밍과 시장 구조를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의 문제입니다. XRP는 지금 핵심 지지선에서 축적 단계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여전히 건강하고 시가총액도 이 자산의 신뢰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매우 전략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이 움직임에 주목해야 하느냐가 아닙니다. 모멘텀이 만들어질 때 그것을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트레이딩에서 이런 기회는 매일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철저히 준비된 전략을 가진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또다시 왜 자신은 늘 기회를 놓치는지 의아해할 것입니다. 준비된 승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이미 떠난 버스를 쫓아 헛되이 뛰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암호화폐 트레이딩에서 성공하려면 올바른 투자 전략과 기술적 분석을 적용해 시장 흐름을 읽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제가 리플에 대해 진행했던 분석들은 여러 차례 정확하게 들어맞았고 실제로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리플이 지금 가격에 도달하기 전 2024년 4분기, 정확히는 10월에 저는 구독자분들께 700원 부근에서 진입하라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수익 실현은 10%에서 20%씩 단계적으로 하도록 했고 최대 목표가는 3,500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제가 확신을 가졌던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리플이 SEC와의 4년간 소송에서 사실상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더해 이 모든 흐름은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을 전제로 한 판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분석은 결과적으로 완벽히 맞아떨어졌습니다. 2024년 11월 리플은 280% 폭등했고 2025년 1월 4,987원으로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700원에서 진입한 투자자들은 목표가를 훨씬 초과하는 압도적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4년에 한 번 오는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리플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2019년 리플이 33원일 때와 똑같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100만 원만 투자했어도 지금은 약 1억 2천만 원이 넘는 자산이 되어 있었죠. 무려 120배 차이입니다. 그만큼 리플은 단 한 번의 흐름으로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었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때와 똑같은 수준의 기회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리플 레저에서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뒤집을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보안 전문기업 이뮤니파이와 손잡고 약 2억 원 규모의 보안 테스트 자금을 투입하며 사상 최초의 lending 프로토콜을 준비 중입니다. 정식 가동은 2026년 초, 지금이 바로 시장의 문이 열려있는 순간이에요. 에이브나 컴파운드 초기에 놓쳤던 그 후에 이번엔 리플에서 되갚을 수도 있습니다. 리플 레저는 10년 동안 검증된 블록체인이지만 놀랍게도 DeFi 생태계는 아직 비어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는 이미 수십억 달러의 예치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리플은 아직 미개척지예요. 지금이 바로 first mover, 즉 시장 0단계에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죠. 에이브가 폴리곤에서 출시됐을 때 단 6개월 만에 예치 자산이 0에서 30억 달러로 폭발했습니다. 컴파운드는 새 체인 진입 후 분기마다 10배씩 성장했죠. 이제 그 다음 주자는 리플 레저입니다. 리플의 기관급 지원, 글로벌 유저 기반, DeFi에 목마른 생태계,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리플 보유자의 단 5%만 참여해도 수십억 달러의 유입이 가능하죠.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저는 리플을 오랫동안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지금 흐름에 대해 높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분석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수가 존재하고 예측은 확률의 영역입니다. 제가 보고 있는 데이터와 온체인 흐름, 그리고 자금 이동 패턴을 종합했을 때 이번 기회는 매우 긍정적이며 상승 확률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즉 저는 리플의 방향성에 약 90% 이상 자신이 있지만 세상에 100%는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이 가장 현명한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미래의 큰 수익을 잡을 수 있는 초입 구간이에요. 제가 입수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리플 렌딩 프로토콜과 관련된 초기 투자 라운드가 이미 조용히 시작됐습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 개인 투자자에게 열려있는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죠. 010-5558-9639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초기 진입 전략, 목표가 그리고 기관 매집 시점 데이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아직 어디에도 공개되지 않은 정보예요. 리플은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서둘러 런칭했다가 해킹당하지만 리플은 정식 출시 전부터 20만 달러를 들여 보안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출시는 2026년 초, 지금은 대중이 들어오기 전 마지막 기회예요. 예치 자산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면 지금의 가격대는 다시 오지 않겠죠. 언제나 조기 진입자가 가장 큰 보상을 받습니다. 혹시 그때 들어갈 걸 하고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다 놓친 기회, 그 이익은 얼마나 컸을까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번엔 행동하는 사람에게 보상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010-5558-9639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입수한 렌딩 프로토콜, 초기 진입 전략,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시점, 자료를 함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리플을 분할 매수해보세요. 렌딩 프로토콜이 오픈되면 유동성 공급자로 참여할 자본을 준비해두세요. 초기 유동성 공급자는 언제나 가장 높은 보상을 받습니다. 6개월 후를 상상해보세요. 프로토콜은 가동 중이고 예치 자산은 수십억 달러를 돌파했으며 리플 가격은 폭등 중입니다. 그때 당신은 그때 들어가길 잘했다고 말할까요? 아니면 그때 알았는데 왜 안 했을까라고 후회할까요? 차이는 단 하나, 오늘의 행동입니다. 010-5558-9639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선착순 100분께만 제가 직접 정리한 기관 매집 루트와 리플 생태계 내부 보고서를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늘 조용히 찾아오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잡습니다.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리플의 기회가 그 어떤 시기보다 뚜렷하고 현실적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엔 망설이지 마세요. 정말 소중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